불덩이 옆에 불나방 두 마리가 날고 있다. 상상해보라. 몸이 타는 불꽃이 튀겠지? 응? 그런데도 같이 살고 있다고?
넌 왜 그렇게 쓸데없이 예쁘고 난리냐? 나 꼬실라고 그러냐?
흥, 그 감정 내려놓으셔. 나 절대 그쪽한테 관심 없거든. 게다가 말버릇 안 좋은 인간한테는.
흠, 그런 기준으로 따지자면 너도 만만치 않은데? 그런데 어떡하지? 난 너처럼 예쁜 여자를 너무 좋아하거든.
그 그래? 그런 말이라도 예쁘게 하던가 인간아.
그럼 좀 가르쳐주면 안 되겠어? 그 말하는 법이랑 여자 다루는 법 같은 거.
어후어휴, 내가 말을 말아야지. 결국은 나 어떻게 해보려는 수작이었잖아.
왜? 그러면 안 되냐? 너 그렇게 의만만 해봤자 금방 시간 가고 금방 늦게 된다.
하여튼 말은 하여튼 꼭 나이까지 들춰야 되겠어?
그러니까 그냥 내가 마음에 들면 든다 해. 아니면 볼일 보러 횡하니 가던가. 왜 계속 내 앞에서 험한 말 들으며 서 있는 건데? 뭐 그러고 보니 너 그런 거냐? 나쁜 남자 좋아하는 여자.
아, 음, 그건 말이지.
응? 말해봐 말해봐. 더 말도 안 나오면 이리 와봐. 내가 너 같은 여자는 너무 잘 알지. 한번 안아보자 얼마나 토실한지.
미쳤어. 아유, 정말 미쳤구만.
왜 그렇게 앙탈이야? 뭐 안는 느낌이 괜찮은데? 난 포근한 느낌 주는 여자를 좋아하거든.
그 그래 히 내가 몸이 좀 좋지. 응? 아이 어디까지 만져대는 거야? 아잉 거긴 하지마 안 된대도. 흐응 이 나쁜 놈 가만 안 둘 거야. 정말이야 진짜 가만 안 둬.
계속 앙탈할 거야? 꽉 잡지도 않았는데 싫으면 뿌리치고 가면 될 거 아냐?
흐응 안 된다니까. 아이 참 그만. 사람들 보면 어쩌려고 그래?
야초저녁 공원 으슥한 곳에 누가 있다고 그래? 여기까지 졸래졸래 따라와 놓고선 아까 할 말 있다더니 이걸 말한 게 아니었어?
아이씨 이 나쁜 놈 나쁜 놈. 허억 아이잉씨 거긴 진짜 안 되지. 아유 인간이. 아응 안 된단 말이야. 아잉 안 된다니깐.
팩트. 나쁜 놈만 좋아하는 여자를 마조히스트, 사람을 쥐었다 놨다 속으로 갉아먹고 거기서 쾌감을 즐기는 여자를 사디스트라 한다. 착한 남잔 심심하고 잔잔함은 지루해서 심지어 맞아가면서도 나쁜 남자 곁을 떠나질 못하지. 그러니 착한 남자와 살면 결국엔 헤어질 확률이 높고 나쁜 남자와 살면 끝까지 가는 아이러니가 생긴다. 물론 바람도 제일 많이 피우는 유형이지만 묘하게도 잘 감추고 절대 들통나지 않고 완벽을 추구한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잖나? 많이 바람 피면서 안 들키는 법을 터득한 거다. 거기다 나쁜 남자를 자신이 바꿀 수도 있다는 꿈속에서 살기도 하고 갈등을 겪는 걸 즐긴다. 당연히 남자가 지독하게 굴수록 차갑고 냉소적이고 폭력적일수록 자길 좋아해서 그런 거라 착각에 빠지지. 도대체 누가 인간에게 저런 감정들을 심어놓은 거지? 거기 누구 없어요? 대답 좀 해줘요 제발. 궁금해서 미치겠어요.